이번에는 요즘에 이분이 엄청 이슈인데 유영재 씨 혹시 뉴스 보셨나요?
네. 음, 알죠.
뭐 성추행을 했다 안 했다, 뭐 선우은숙 씨 뭐 언니분을 뭐 추행했다 안 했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많은데 점으로 봤을 때 이게 사실인지.
음, 음. 가능성이 있는 분이시긴 해요.
아, 그래요?
네. 왜냐면 저번에 뭐 그 선우은숙님과 같이 이혼하실 때 그것도 물어봤잖아요.
네네.
그랬을 때 제가 보는 시점으로는 이분 성향 자체가 좀 내가 왕이다. 그리고 내가 뭔가 이렇게 하는 행동들에 대해서는 다 상대방이 수용을 해야 된다. 약간 독재적인 그런 성향이 분명히 있어요. 그리고 남자든 여자든 이성들한테 내가 뭔가를 이렇게 행동을 하거나 말을 했었을 때에 이성이 나를 호감 있게 잘 나는 다룰 수 있는 사람이다 라고 하게 자기만의 그 혼자만의 생각을 빠지는 분들이 가끔 있거든요. 내가 얘한테 이렇게 하면 얘는 나한테 호감을 갖게 될 거야. 여자들은 이런 거 좋아해? 혹은 남자들은 이런 거 좋아해? 이런 거를 나는 상대방을 잘 다뤄 라고 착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분 성향이 그래.
음,
상대방을 뭔가 배려를 해주고 내가 이 사람을 좀 이해해주는 척하면서 내가 뭔가 터치도 있고 뭔가 이렇게 손을 잡거나 막 이렇게 두들기고 하면 상대방이 나를 호감 있게 느끼겠지? 라고 하는 그런 것들도 분명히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대상자가 누구냐에 따라서 다른 거예요. 선우은숙 씨는 그런 거에 넘어가실 수는 있으셨겠죠. 근데 그 언니분이라든가 혹은 다른 분들한테는 그게 안 먹힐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냥 그럼 본인이 그걸 좀 자제를 하거나 눈치껏 알아서 행동을 하셨어야 됐는데 그러지 않고 내가 독재주의자이기 때문에 내가 하는 행동은 다 옳아 라고 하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그게 자기는 잘못됐다고 생각을 못했던 거죠. 근데 아마 내가 뭔가 이거를 완전하게 발뺌은 못 하실 거예요. 뭔가 증거들이 나온다든가 혹은 뭔가 또 다른 게 나오실 거야, 분명히. 그래서 이게 빼박이다 라고는 보여져요. 그랬을 때 이분이 그래도 나는 아니에요. 혹은 내가 뭐 이분이 너무 힘들어 보여서 내가 위로를 했어요 라든가 뭐 그 상대방도 내가 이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 그 당시에는 뭐 이렇게 거절을 안 했어요 라든가 뭐 이런 거 있죠. 그런 말들로 이렇게 둘러대고 넘어가실 거예요. 하지만 그걸로 그냥 호락호락하게 넘어가지는 않으실 거다. 그래서 사람이 그냥 음흉해. 솔직히 기회주의자.
아, 이분 같은 경우에?
제가 저번에도 기회주의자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렇듯이 약간 음흉해.
음.
사람이 왜 진짜 야해서 음흉한 거라기보다는 그냥 뭔가 모든 행동에 꿍꿍이가 있어 보여서 음흉하다 그 뜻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음흉해.
재판 결과라든지 뭐 이거 결과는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저는 유영재 씨한테 불리하게 넘어가실 거라고 봐요.
아, 불리하다.
네, 불리하다.